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반도체 부족 PC업계로 AMD 이어 인텔도 CPU 공급 빨간불, CPU뿐만 아니라 메인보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반도체 부족 현상이 차량용 반도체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디디아이, 피엠아이씨, 이제는 드디어 PC 업계까지, 스마트폰 업계도 지금 영향을 받고 있고 PC 업계 또한 이미지 센서 이러한 것까지 다 영향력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특히 그 키보드도 마찬가지고 메인보드, 이러한 고성능 키보드 이러한 것까지 다 영향력에 다 들어갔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현재 PC 업계가 이것 때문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분기에 인텔의 CPU 공급 차질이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이 분기부터 일부 인텔의 프로세스, 말하자면 CPU 공급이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해외 아이티 매체인 더블유씨씨에프 테크가 최근 익명을 요구한 핵심 관계자를 인용해서 데스크탑용 십일 세대 코어 프로세서인 로켓 레이크가 이 분기에 공급량이 크게 줄어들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매체에 따르면 인텔은 프로세서의 생산에 필요한 제품 그리고 부품 등 이러한 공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말하자면 지금 칩의 부족 때문에 프로세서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인텔은 지금 현재 부품 재료 수급 문제는 업계 모두에 해당되는 문제이며 현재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 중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지금 반도체 칩의 공급 부족 문제, 문제가 결국은 CPU 문제까지 이젠 도달하게 됐다라는 이러한 내용이죠. 지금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에 따르면 인텔은 지난 일 분기까지 데스크톱용 십일 세대 코어 프로세서의 생산은 문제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분기부터 프로세서 생산에 필요한 원, 원자재가, 부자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차질이 생기는 만큼 공급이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더블유씨씨에프 테크는 인텔이 코어 아이 나인 일일구공공 케이 이 최상위 제품을 우선적으로 공급할 예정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최신 제품부터 먼저 치워야 돼요. 가장 이득이 많이 남기 때문에. 가장 이득이 많이 남는 아이 나인 만 천구백 케이 제품부터 먼저 만들기 시작하고 지금 코어 아이, 아이 파이브나 아니면 아이 세븐 이 중간 포지션에 해당하는 프로세스 물량 공급에 가장 큰 영향이 받을 것이다. 지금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팔리고 있는 것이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이잖아요. 아이 쓰리도 나오기는 하지만 지금 가장 중간 포지션으로 나오고 가장 물량이 많이 빠지고 있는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을 지금 현재, 어, 물량 공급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음, 저가 제품에 지금 이것이 나가죠. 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가 이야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인텔은 제품 공급에 대해서 시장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생산력을 계속 확대해 왔고, 그 결과 올해 피씨용 프로세스 공급량은 지난해 대비 두 자릿수 이상으로 늘릴 것이라고 기-, 답변을 했는데 지금 문제가 생겼죠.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전례 없는 반도체 관련 수요 증가. 아, 그렇기 때문에 인텔을 포함한 업계 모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죠. 이 가장 큰 문제는 현재 피씨, 말하자면 노트북으로, 노트북 피씨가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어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 언택트 문화가 지금 발전을 하면서 피씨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성장 때문에 지금 AMD도 물량 부족, 그리고 지금 인텔도 물량 부족에 지금 들어간다라는 거죠. 현재 공급망 협력사와 프로세스 생산에 필요한 제품 부품의 공급량 확대를 위해서 지금 인텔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변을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것은 지금 이천십팔 년도와 다른 공급 부족 사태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인텔은, 어, 프로세스 공급 문제에 대해서 문제가 일어난 것은 지금 현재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부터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초까지 한 일 년 반 동안 생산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 곤욕을 치른 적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당시에 공급난은 십 나노 공정 가동이 지연이 되면서, 지금도 지연이 되고 있죠. 계속 누적되는 지연 때문에 서버, 그리고 데스크탑, 노트북 모든 분야의 수요를 십사 나노 공정으로 감당해야 됐기 때문에 이러한 인텔의 사정과 큰 관련이 있었어요, 당시에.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십사 나노에서 다 만드는데 십 나노에서 만드는 다음 십일 세대는 이 년 후에 지금 나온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현재의 문제는 모바일용 십일 세대 코어 프로세스를 비롯한 최근에 출시된 삼 세대 제온 Scalable 프로세서 역시 십 나노 공정으로 이동을 했어요. 일부 제품에서는 지금 십 나노로 이동이 됐기 때문에 어, 물론 이것은 노트북용이에요. 피씨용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피씨용은 이 년 후에 지금 나온다고 지금 얘기, 얘기가 됐기 때문에 음, 이러한 부분들은 이미 일부 제품에 대해서 십 나노로 이동이 됐기 때문에 공급 문제에 대해서 일정 부분 문제가 해결이 됐었어요. 작년 말까지, 그리고 올해 초까지도 해결이 됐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십사 나노 공정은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어, 그리고 지난해에는 미국의 애리조나주에 있는 챈들러의 십 나노 생산시설도 가동에 들어갔어요. 결국은 이번에 제기된 프로세스 공급 문제, 그것은 인텔의 생산시설의 영향의 문제보다는 외부 요인이 더 크게 작동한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부품 수급의 문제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다 조립해서 만들거든요. 조립해서 만드는데 이러한 부품의 수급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만드는 것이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인텔의 프로세서 수급난, 이것은 데스크탑용 십일 세대 코어 프로세서를 시작해서 지금 모바일용, 말하자면 노트북용 프로세서에 지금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고, 또한 익명을 요구한 글로벌 피씨 제조사 담당자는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있어요. 노트북 제조사들이 지난해부터 디스플레이 패널이나 메모리, 에스에스디 등 다양한 방면의 부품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 특정 부품 하나만 없어도 지금 피씨가 만들어지지 않고 노트북도 만들어지지 않는 이러한 특성상 프로세서 부족 현상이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큰 문제가 되지 않고 다른 메인보드 부품이나 마우스 이러한 것까지 이러한 곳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노트북을 만드는 그리고 피씨 업계가 지금 휘청거리고 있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거죠. 지금 반도체 부족 사항이 메인보드 부품이나 마우스까지 영향이 가고 이것 때문에 피씨 업계가 휘청인다라는 지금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사태 이후에 언택트 문화가 발전을 했어요. 언택트 문화가 발전을 하면서 노트북 한참 동안 판매가 주춤했던 노트북 시장이 다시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노트북 시장이 회복되고 또 피씨 시장도 완성형 피씨 시장도 회복이 되고 조립형 피씨 시장도 지금 회복이 되고 있어요. 이게 지난해 사, 삼, 사분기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회복이 되면서 반도체 수급난이 일어났습니다. 반도체 수급난이 일어나면서 피씨 전반에 이게 확대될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 특히 피씨 핵심 부품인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CPU, CPU, GPU 이런 모든 것들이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지피유와 같은 경우는 어, 암호화폐의 발전 어마어마한 가격 상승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부족 현상이 일어나죠. 지금 이 이야기도 몇 번 올려드렸었는데, 그리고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메인보드, 전원 공급장치, 고성능 키보드, 마우스까지 이러한 모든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제가 뜯어서 볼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아, 봐야 될 것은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부품의 공급난입니다. 지금 리얼텍과 같은 경우는 피씨 통신용 칩을 생산을 하는데 이게 납품 기간까지 삼십이 주가 걸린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건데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대만의 디지타임즈가 십이일 날 데스크탑용 피씨와 노트북에 탑재되는 통신칩을 생산하는 대만의 리얼텍이 원자재 수급과 반도체 생산시설의 제약으로 인해서 생산에 차질이 있다라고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요. 어, 리얼텍과 같은 경우는 데스크탑 피씨 그리고 노트북용 메인보드, 무선 공유기 등에 탑재가 되는 기가비트 이더넷 제어용 칩, 그리고 메인보드 내, 내장용 사운드 코덱 칩을 생산하는 업체죠. 지난해 기준 이 분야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에 달해요. 지금 보시면 보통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그 통신 칩이나 그리고 사운드 칩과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리얼텍 걸 써요. 저, 제 컴퓨터도 다 리얼텍 걸 쓰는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 분야 칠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기 때문이죠. 리얼텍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문에서 납품까지 최고 삼십이 주까지 걸린다고 지금 현재 선언한 상태입니다. 이래서 피씨 관련 업계들이 난리가 났죠. 왜 난리가 났냐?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칩을 모두 소진하게 된다면 유선 랜 단자 탑재에 필요한 뭐 데스크탑 피씨나 아니면 내장 코-, 사운드 코덱이 필요한 노트북용 메인보드 출하가 완전히 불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고자 브로드컴, 마벨, 인텔 등 다른 회사의 칩을 써야 돼요. 경쟁사인. 그러나 이들 회사의 통신 칩, 칩과 같은 경우는 리얼텍 제품보다 단가가 비싸요. 그리고 메인보드 설계를 변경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크기도 다르고요. 어, 제품의 배열도 조금 바꿔야 되고요. 이렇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리얼텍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또 브로드컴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로드컴도 지금 현재, 어, 통신용 칩에 널리 쓰이는 제품 중 하나인 유선, 유무선 공유기, 유무선 공유기 회사인데, 음, 여기에도 수급난이 들어갔어요. 지난 일월부터. 팔 일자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국이나 유럽 등 통신사의 유무선 공유기를 오이엠으로 제공하는 대만의 자이젤이 일월부터 고객사를 대상으로 내년에 필요한 물량을 미리 주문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죠. 일 년 전에 말이죠. 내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이천이십이 년 주문을 받는다라는 거죠. 현재 이 자이젤이 이런 요청을 하는 것은, 어, 또 다른 통신칩 제조사인 브로드컴의 상황 때문입니다.
지금 혹탄 브로드컴 씨이오는 지난달에 올해 공급이 가능한 물량 중 구십 퍼센트에 대한 주문이 이미 끝난 상태다라고까지 말을 했고, 국내 유무선 공유기 제조사, 유통사 관계자들도 이렇게 말을 했죠. 기존 제품은 짧게는 일 개월, 길게는 삼 개월 정도 유통할 수 있는 재고를 보유하고 있지만 신제품 공급에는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밝혔어요. 자, 이번에 두 번째로 볼 것. 전원 공급 장치에도 영향이 끼쳐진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버틸만한데 이 공급에 문제가 생길, 어, 오래 지속될 경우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보면 가져, 우리가 지금 현재 쓰는, 음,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죠. 교류고요. 지금 현재 그런데 피씨 부품들은, 어, 그 안에 들어가서 십이 볼트나 오 볼트의 직류로 변환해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한데, 어, 이 전력 공급 장치도 반도체 수급난에 영향이 지금 놓이게 됐어요. 이 칩 하나하나가 다 파운드리에서 만들기 때문입니다. 지금 교류하고 직류 변환을 담당하는 전력 반도체 납기 문제 때문인데, 익명을 요구한 국내 업계 관계자는 제품에 따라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가량 판매할 수 있는 물량은 현재는 가지고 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물건이 줄어들고 있고 이 기간이 점점 길어지게 되면 어려워진다. 그런데 전원 공급 장치와 같은 경우는 교체 주기가 긴 제품이기 때문에, 어, 커다란 문제가 없는 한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작동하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는 없지만, 어, 지금 현재 반도체 칩 공급 부족 문제를 가지고 현재 이것이 아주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은, 음, 영향력에서 벗어났다라고 말을 하는 것은 얼토당토 않은 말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세 번째로 볼 것, 고성능 키보드와 마우스에도 지금 영향이 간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어, 고성능 키보드와 같은 경우는 요즘 게임하는 사람 많죠. 게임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게임하는 사람들과 같은 경우는 예, 고성능, 마-, 어, 고성능 키보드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 그런데 이 고성능 키보드조차도 그 안에 들어가는 부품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 부품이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죠. 지금 키보드와 같은 경우는 제조 오늘 납품을 요청을 하면 두 달 뒤에나 받을 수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천 개 미만의 소량의 주문에 대해서는 아예 받아주지 않는 입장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한 마우스에도 문제가 있는데, 일반 업무용 마우스, 일반용 마우스는 문제가 없고, 그리고 고해상도나 알지비 조명 기능이 들어가는 특별한 마우스 있잖아요. 이것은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칩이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버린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는 것, 현재 어, 반도체 칩 문제가 이제 차량용 반도체를 뛰어넘어 버렸어요. 차량용 반도체를 뛰어넘어서 디디아이, Display Driver 아이씨, 말하자면 이게 티비 업체, 그리고 전력 반도체, 전력 반도체와 같은 경우는 전자제품 전역에 다 쓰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피씨 시장까지 다 넘어와 버린다는 거죠. CPU, GPU, 어, 전부 다, 전부 다 완전히 all kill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파운드리의 위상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죠. 이것 때문에 인텔이 파운드리 업계에 들어온다 라는 말과, 지금 인텔이 이 파운드리에 들어올 때 제일 진입이 편한 게 뭐냐면 차량용 반도체, 어느 정도 차량용 반도체는 높은 기술 수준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부터 들어가고, 이게 미국 정부의 요청에 의해서 들어가긴 하지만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뭐 나중에는 칠 나노, 오 나노 공정까지 이것을 적용해서 어, 엑스 팔십육 기반의 이러한 소스도 공개하고, 이러한 것들까지 인텔이 들어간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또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현재 피씨 시장까지 위험을 받게 되는 반도체 공급 부족 문제다 라고 지금 보면 돼요. 여기서 부품 하나만 없어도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큰 문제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어디까지 갈 건지, 그리고 이 사태가 어느 정도까지 번질 건지, 이 어려운 상황에 또한 티에스엠씨가 화재가 일어났죠. 아, 화재가 아니라 전력 공급 중단까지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차량용 반도체가 상당히 어려워질 것 같은데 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 건지 한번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